안녕하세요. 주식하는 용감한 아줌마 행자입니다. 오늘은 지금까지 기준봉 세운 종목 어, 이런 자리에서 관심 가져 보기예요. 기준봉 세워졌다면 삼에서 오 일 정도, 길게는 일주일 넘게 걸리는 종목도 있지만 이런 자리에서 관심 가져야 한다는 의미에서 한번 다시 보며 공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쇼츠 영상에서 어, 기준봉 만들어졌는 종목들을 이렇게 요일별로 이렇게 정리해 놓고 하루에 한 번씩 이 자리를 지금 보면서 공부하고 있어요. 미스터블루도 이것도 저도 요, 여기에서 매수를 해서 저는 요만큼만 먹었는데 오늘 멋지게 기준봉을 세웠네요. 이렇게 일월 팔일 날 일월 팔일 요 날짜 기준봉 세우고 이렇게 추세선을 이렇게 그었을 때 추세선을 뚫고 올라온 종목에 이런 거를 관심 가져서 보는 거예요. 자, 이렇게 추세선 그었을 때 매수 타점 봤으면 이만큼 먹을 자리가 있네요. 다음은 에스엠이에요. 에스엠도 기준봉 세워지고 지금 노란 선 위에서 지금 지지받고 있어요. 이런 종목은 요런 여기서 관심 가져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다음은 아이원이에요. 아이원도 지금 기준봉 만들어지고 어, 이 캔들이 지금 요 노란 선인 기준선을 깨고 내려와서 이 노란 선을 깨고 내려오면은 이 시초가, 기준봉 시초가까지 내려올 수 있는 확률이 있고 이 시초가도 깨고 내려갈 확률이 있기 때문에, 있기 때문에 그런 거 감안해서 어, 봐야 될 것 같아요. 요것도 지금 추세선을 그어봤을 때 이렇게 지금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이제 하락을 했는 종목이네요. 그쵸? 이런 거는 이런 요 부분에서 관심 가져서 종목 전략 세워도 괜찮을 종목으로 보여지며 네패스아크, 네패스 이렇게 기준봉 만들어지고 요 노란 선은 기준선을 뚫고 내려오면 시초가를, 어, 시초가 근처에서 어, 지지받을 확률도 있으면 아니면은 시초가까지 깨고 내려갔다 올라갈 종목들이 어, 종종 있으니까 그런 것도 감안해서 함께 봤으면 좋겠네요. 엔텔스, 엔텔스는 제가 지금 여기에서 지금 매수를 하고 가지고 있는 종목인데 이렇게 기준봉 만들어져서 추세선 그었을 때 이 노란 선도 지지받고 있고 요, 있을 때 이렇게 매수 타점 잡고 손절선은 요 기준선 딱 잡, 기준선 시초가 잡고 매매 전략 세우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이글루, 이글루도 이렇게 기준봉 만들어져서, 만들어져서 이렇게 추세선 그었을 때 한번 올라갔다 튀었는데 이것도 지금 이렇게 노란 선이 기준선을 지금 이탈해서 기준선 근처나 기준선을 깨고 내려올 확률이 있어서 그런 걸 감안하고 매수 타점 잡았다면 이만큼 먹을 구간으로 보여지네요. 그리고 바이브 컴퍼니, 바이브 컴퍼니도 이렇게 기준봉 만들어지고 지금 이렇게 추세선 그었을 때 요거 매수 타점 잡고 어, 상, 약간 상승했다가 지금 다시 기준선을 지지받고 있는데 이런 것도 이렇게 여기서 매수 타점 잡고 요 이백이십사 일선인 요 선을, 선까지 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관심 있게 보고, 다음 현대무벡스. 현대무벡스도 지금 기준봉 만들어지고 지금 요거 노란 선은 기준선인데 기준선 지금 깨고 내려와서 아마 시초가 근처나 시초가 요렇게 요 근처에서 분할 매수로 평균 단가 낮춰서 한번 해볼 만한 종목이기도 하고, 그다음 빛샘전자, 빛샘전자는 기준봉 만들어지고 어, 지금 하루 이틀, 이 일 정도 눌림 잠깐 주다가 올라왔는데 이런 거는 지금 요 노란 선 기준선을 깼기 때문에 이렇게 아마 여기 이백이십사 일선 여기에서 매수 타점 잡고 기다리는 전략 세워보겠습니다. 그 다음 케이씨, 케이씨도 이렇게 기준봉 만들어지고 지금 노란 선을 지금 노란 선이 기준선을 깼기 때문에 아마 요 기준봉 시초가까지 내려올 확률이 있어서 아마 여기 이렇게 분할로 이렇게 잡고 전략 세워도 괜찮은 종목이기도 하네요. 다음 슈프리마의 에이치큐도 지금 구 일이죠. 구 일날에 이렇게 기준봉 만들어지고 이렇게 지금 추세선을 그어봤을 때 여기가 매수 타점이었네요. 매수했다면 이만큼 지금 상승하고 나왔겠네요. 피엠티, 피엠티도 지금 기준봉 만들어지고 기준선을 지금 이탈했기 때문에 이 시초가 근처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어, 여기서 잡았으면은 지금 요 추세선을 지금 뚫고 다시 안착을 했기 때문에 아마 요 고점까지 가지 않을까 싶은 종목이네요. 그 다음에 슈프리마, 이것도 여기 구 일날, 구 일이죠. 요 구 일날 기준봉 만들어지고 지금 이렇게 추세선 그었으면 여기 매수했으면 멋지게 상승이 나왔네요.
마크레젠, 마크로젠도 지금 기준봉 세워지고 지금 노란 선인 요, 요 노란 선 기준선을 깨고, 어, 깼기 때문에 이거는 여기가 매수 포인트로 여기 잡고 매수 전략 세워도 괜찮은 종목이고, 위직 스튜디오, 위직, 위직 스튜디오도 지금 구 일이네. 여기서 지금 기준봉이 만들어져서 여기서 이렇게 추세선을 그었을 때 지금 여기가 매, 매수 포인트네요. 그래서 매수 전략. 그리고 에스코, 에코바이오, 에코바이오 지금 십 일, 십 일 여기 기준봉인데 지금 기준봉을 지금 이 일에서 삼 일 정도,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봐야 되는데 여기는 짧은 눌림 잠깐 주고 지금 이 노란 선을 깨고 나왔기 때문에 이 시초가를 깰 확률이 있기 때문에 깨고 여기 이백이십사 에서 지금 지지받고 반등했네요. 이런 것도 지금 이제 매수 포인트로 지금 보여지네요. 다음 에브리봇. 에브리봇도 지금 여기 기준봉 만들어지고 십 일 날이죠. 기준봉 만들어지고 이렇게 추세선 그었을 때 추세선 뚫고 올라왔을 때 여기가 매수 포인트였는데 여기를 매수했으면 요만큼 먹네요. 저는 여기서 매수해서 요만큼밖에 못 먹었는데 엄청 올라갔네요. 그다음 엔에이치, N A, 엔에이치엔 케이씨피 또 여기 기준봉 만들어졌는데 이렇게 추세선 그었을 때 이렇게 추세선 뚫고 올라왔을 여기가 지금 매수 포인트가 되네요. 지엔씨, 지엔씨도 지엔씨 이렇게, 어, 짧은 여기 눌림을 주고 올라갔다가 한번 뭐 여기서 매수 타점 잡았다면 상승했다가 지금 노란 선이 기준선을 깨기 때문에 요 기준선 시저가나 이 기준선을 시저가 깨고 내려갈 확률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까지 감안해서 함께 보면 좋을 것 같네요. 이백이십사 일선에서 지금 지지받고 있는데 다음 캔들 이렇게 양봉이 만들어진다면 매수 포인트로 보여지네요. 우린 피티에스, 우린 피티에스 십 일 날에 기준봉 만들어지고 지금 계속 지금 여기서 지지받고 있는데 지금 요, 요거 뭐지? 거래량은 지금 감소하는데 지금 여기는 지금 노란 선을 지지하고 있는 거 보니까 지금 여기 다음 상, 다음 여기 상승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거는 이백이십사 일선 전 저점 여기를 손절, 칼 손절 잡고 대응 전략 해볼 만한 종목인데 초보인 저는 이런 종목은 조금 위험해서 패스 해버리겠습니다. 에스비비테크, 에스비비테크도 여기 십 일 날에 기준봉 만들어지고 지금 눌림 주고 있는 자리네요. 이렇게 추세선 그어봤을 때 여기 이렇게 양봉이 만들어졌다면 매수 포인트 보여지네요. 자, 이렇게 기준봉이 만들어졌다면 어, 계속 이렇게 정리를 해놨다가 며칠 이 종목을 자꾸 유심히 보면서 관찰하면서 이 추세선을 뚫고 올라가는 종목들을 보면 괜찮은, 괜찮을 것 같아서 한번 이렇게 공부해봤습니다. 이것도 지금 일월 오일날 여기서 기준봉 만들어졌는데 오일날 이렇게 추세선을 이렇게 뚫고 이렇게 양봉이 딱 뜨면은 매수 포인트라서 이렇게 여기서 잡았다면 이만큼 먹을 수 있네요. 이렇게 노란, 이것도 보면 이렇게 노란 선을 지금 깨고 내려왔는 종목은 이렇게 기준봉 시초가 이렇게 손절 잡고 보는데 이 시초가를 약간 깰 수 있는 확률이 있기 때문에 그걸 감안하고 같이 보면서 공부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또 플러스 픽셀 플러스 일월 이일, 일월 이일 날 여기 기준봉이네요. 세우고 짧은 눌림을 줬는데 이것도 완전 이렇게 고점에서 추세선을 그었을 때 이렇게 여기가 지금 매수 포인트로 보여지네요. 핸디소프트 이것도 이렇게 올라갔고 에이텍 이렇게 일월 이일 날, 일월 이일인가 기준봉이 만들어졌다면 이렇게 딱 기준봉 시초가 잡고 눌릴 때까지 계속 기다리다가 추세선을 이렇게 그어봤을 때 이렇게 어, 양봉이 이런 추세선을 뚫는 양봉이 만들어지면 매수 포인트 잡고 이렇게 먹으면 될 수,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저는 이렇게 공부를 해서 어, 이렇게 기준봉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조금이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까봐 지금 영상 켜고 지금 한번 공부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일월 이십이일 저는 며칠 전에 기준봉 그 눌림 종목에 현대공업, 이 현대공업이 떠가지고 현대공업을 지금 어, 저는 여기서, 여기서 눌림을 주고 이렇게 추세선을 그었을 때 삼에서 오 일이라고 했는데 지금 삼 일 지나고 이렇게 양봉이 떠서 저는 여기서 매수를 했는데 오늘 이렇게 하락을 해서 이렇게 양봉이 하나 떠서 지금 매수 포인트로 잡고 들어가시면 여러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조금 일찍 들어갔는데 그래도 마이너스 한 삼 퍼센트 정도 되는데 어, 물, 어, 물탈 돈이 없어가지고 그냥 놔뒀는데 이렇게 현대공업 어떻게 되는지 한번 관찰해 보겠습니다. 엔진음료도 십팔 일, 십팔 일 여기에서 지금 요 기준봉 만들어지고 이렇게 추세선 그었을 때 지금 이렇게 추세선 뚫는 양봉이 만들어져서 오늘 조금 들어가 봤어요. 이렇게 시초가 잡고 대응 전략 세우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어, 쇼츠 영상에 나온 종목들을 이렇게 관찰해 놨다가 지금 이것도 이십이일 날 이렇게 기준봉 만들어지고 눌림 주고 있는데 이런 것도 이렇게 보고 기준선 근처에서 매수 타점 잡고 대응하면, 대응해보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기준봉 만들어지고 지금 눌림 계속 주고 있는데 이런 것도 유심히 몇, 한 하루에서 이틀 정도 더 보고 이것도 지금 아래 꼬리 만들고 지금 만들어졌네요. 이것도 이렇게 매수 타점 잡고 해보면 될 것 같고 이런 것도 괜찮네요. 이렇게 기준봉 만들어졌다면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삼 일에서 오 일 정도 관찰해보고 들어가, 들어가도 늦지 않을 것 같아서 이렇게 저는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어서 제가 어떻게 공부하는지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한번 영상을 켜봤답니다. 주식 공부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